안녕하세요, 한빛TV의 한빛입니다. 오늘은 아이러너, 네, 이쁜 핑크색 아이러너 런닝머신을 한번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. 예, 접을 수도 있는 접이식이고요. 또 여기 보시면은, 예, 전원 코드가 있고 또 벨트가 있는데 얇아가지고 되게 좋습니다. 속도는 기본 3 정도로 시작하네요. 4로 제가 올려봤는데 한번 시작해봅니다. 네, 이제 시작했죠. 6초, 7초, 네, 시간 초가 나오죠. 위에는 핸드폰도 놓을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. 네, 제가 좀 올려보고 있는데요. 올리고 있습니다. 좀 더 올려가지고, 네, 올렸다가 4로 올렸다가 2.9로 0.1씩 내려가네요. 마이너스를 누르니까. 네, 열심히 제가 찍으면서 런닝머신을 좀 돌려보고 있었습니다. 네, 여기까지 아이러너였고요. 저희 채널 구독, 시청, 후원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